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 올해 삼월에 비해서 주가가 꽤 많이 올랐죠. 그래서 지금이 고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주식을 망설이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이 저점인지 고점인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저는 그냥 여윳돈 전부를 주식에 넣고 있습니다. 폭락을 대비해서 딱히 현금화 시키지도 않습니다. 어차피 매달 분할 매수를 들어가기 때문에 폭락장이 오면 물타기를 하고 폭등장이 오면 돈 벌어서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제가 타이밍을 재지 않고 주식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주가를 예측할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 능력 밖의 일은 고민해봐야 어차피 답이 안 나오거든요. 어, 저는 가뜩이나 많지도 않은 머리털, 어, 더 빠질까봐 고민하지 않고 그냥 매수합니다. 머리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예전에 제가 어성초, 자소엽, 녹차잎 여기에다가 뭐 담금주를 만들어서 머리에 뿌리면 탈모 방지에 좋다는 방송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만들어 가지고 제가 뿌려봤는데 뭐 개뿔떼기 효과 하나도 없더라고요. 탈모 샴푸도 좋다는 거 많이 써봤는데 역시 빠지는 머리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식으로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나중에 머리를 심는 게 그냥 빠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주식에 대한 저의 기본적인 관점은 이렇습니다. 어, 좋은 기업이라면 주가는 장기적으로 결국 우상향합니다. 과거보다 지금의 주가가 높은 게 당연하고 지금보다 십 년 후의 주가가 더 높아야 정상입니다. 십 년이 지나도 만약에 주가가 그대로거나 오히려 떨어져 있다면 종목 선택을 잘못했다고 봐야겠죠. 따라서 좋은 주식이라면 폭락장이니 뭐니 따질 필요 없이 어, 그냥 돈 있을 때 사는 게 장땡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다가 폭락장이 오면 당연히 큰 손실을 떠안게 될 겁니다. 내 피 같은 돈을 날리면 너무나도 속상하겠지만 주식의 속성 자체가 그런 걸 어쩌겠습니까? 애초에 주식은 원금 백 퍼센트 손실을 감수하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서 백 퍼센트 손실을 봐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만큼만 투자를 해야 됩니다. 주식은 절대적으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된다는 게 저희 철칙입니다. 실제로 저는 여유자금으로만 주식 투자를 하고 있어서 제가 가진 모든 종목이 다 상장 폐지돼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만약에 정말 그런 상황이 온다면 뭐 좋은 차는 못 사겠지만 일단 먹고는 살 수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야겠죠. 주가가 폭락하면 통장 잔고는 줄겠지만 뭐 다르게 생각하면 싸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까지 들어간 돈보다 앞으로 들어갈 돈이 훨씬 더 많다면 폭락장이 사실 그렇게 나쁠 것도 없습니다.
아무리 덩치가 큰 기업도 정상적으로 운영을 한다면 계속해서 몸집을 불려나가면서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고 주가도 당연히 오를 테니까 단기적인 추세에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오르고 내리는 게 원래 주식이고 좋은 기업을 잘 골라서 장기 투자한다면 최소한 은행이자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익을 안겨다 줄 겁니다. 정말 운이 좋으면 수천 프로 또는 수만 프로의 수익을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컴퓨터 구입의 최적기는 죽기 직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컴퓨터를 사는 순간에 내 컴퓨터는 구형이 되어버리고 금방 좋은 게 나오기 때문에 나온 말입니다. 어, 저는 주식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주가는 계속 오르기 때문에 주식 매수의 최적기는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자마자 폭락장을 얻어맞으면 욕부터 나오겠지만 그걸 예측할 수는 없으니 뭐 따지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출근길에 신호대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 자율주행 시험주행차가 있더라고요. 어, 잠깐 제가 훑어봤는데 겉보기에는 일반차와 거의 똑같아 보였습니다. 아마 그냥 기초적인 수준에서 시험주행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주변에서 아직까지도 자율주행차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잖아요. 기껏해야 차선 이탈 방지나 부분적으로 운전자에게 도움을 주는 정도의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보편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아직도 자율주행은 확실히 걸음마 단계이고 갈 길이 멉니다. 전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들어서 테슬라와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을 하면서 전기차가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 주변을 둘러보면 전기차는 거의 없습니다. 아무리 전기차가 이슈가 되고 있어도 현실은 내연기관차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지금도 전기차보다 내연기관차가 훨씬 많이 팔리고 있고 전기차 충전소보다 일반 주유소가 훨씬 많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인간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기술도 눈부시게 발전하지만 우리 생활은 생각보다 빠르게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주식을 지금 시작하기에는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한 제대로 된 기업은 계속 성장하고 주가도 계속 오릅니다. 기술이 더 이상 발전할 수 없을 정도로 이미 최고 경지에 올라와 있다면 성장은 멈출 테니 주가도 크게 오를 이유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도 인간이 인지조차 하지 못하는 미지의 영역이 많고 사 차 산업혁명이 어쩌고저쩌고 떠들어대지만 막상 자율주행차나 인공지능 로봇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기껏해야 로봇 청소기 정도가 있을 뿐인데 그나마도 싸구려는 멍청해서 청소도 제대로 못하죠. 드론으로 물건도 배달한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단 한 번도 택배나 치킨을 드론한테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삼십 년을 배경으로 하는 만화가 몇 개 있었는데 차가 막 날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천이십 년에 와서 보니까 날아다니기는커녕 아직도 경운기와 트랙터가 시골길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나스닥 기술주들이 많이 뜨고 있는데 결국 첨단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앞으로 세상을 이끌어 나갈 것이고 주가도 많이 뛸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주식을 지금 사기에 늦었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요강 만드는 회사에 투자할 생각이라면 늦은 게 맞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요강에 똥오줌을 싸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마 앞으로도 요강에 똥오줌 쌀 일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없겠죠. 자, 하지만 자율주행이나 인공지능에 투자할 생각이라면 아직 늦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시작도 안 했다고 봅니다. 자, 물론 주가가 상당 부분 선반영돼서 많이 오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선반영이 됐다고 해도 수십 년 후까지 선반영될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술들이 앞으로도 쏟아져 나올 것이고 우리 삶을 바꿔놓을 겁니다. 그게 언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먼 미래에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 살고 있을 겁니다. 지금이라도 세상을 바꿀 만한 기업을 찾아서 투자한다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그런 기업을 찾는 게 쉽지는 않겠죠. 주식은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고 기업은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물건이나 기술을 만들어서 이윤을 창출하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삶이 더 나아질 여지가 있는 한 주식은 절대 늦은 게 아닙니다. 앞으로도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혁신적인 기업들이 계속 나올 것이고 운이 좋으면 애플과 아마존처럼 거대한 기업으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는 삼성전자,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밖에도 이티에프도 몇 개 있는데 일단은 주력은 이렇게 네 종목입니다. 저는 이 기업들이 미래를 바꿀 만한 능력과 잠재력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자, 물론 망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여윳돈으로만 투자합니다. 지금도 수많은 기업들이 쥐도새도 모르게 망하고 있고 뭐 대기업이라고 해서 예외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망할까봐 두려워서 투자를 하지 못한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통로가 하나 차단되는 셈입니다. 물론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주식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주식을 하지 않으면 적어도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은 제로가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지구가 망하지 않는 한 인간은 계속 진화하고 기술도 발전합니다. 문명이 발달하는 만큼 기업의 가치도 오르고 주가도 오릅니다. 따라서 어차피 예측할 수 없는 폭락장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좋은 기업을 발굴해서 하루라도 빨리 투자하는 게 이득이라고 봅니다. 폭락장은 어차피 주식에 발을 들여놓은 이상 절대로 피할 수 없습니다. 하필 재수없게 내가 매수한 다음날 폭락장이 오면 기분은 정말 더럽겠지만 그런 거 일일이 다 따져가면서 주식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인간의 능력 밖에 있는 것은 인정을 하고 단기적인 주가의 흐름은 그냥 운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운이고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가치에 수렴합니다. 제가 굳이 타이밍을 재지 않는 이유는 주가의 흐름을 맞출 자신이 없고 어차피 주가는 기업의 가치에 수렴한다는 전제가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의견에 공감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을 나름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누가 뭐래도 본인의 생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각자의 방식대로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